이게 무슨 소리야, 얘들아? 이게 정사각형을 가로 3등분 도형 1 만들고 세로로 3등분 도형 2를 만들어서 이걸 번갈아 가면 붙여서 이게 A고
A가
n개를 붙여서 이렇게 꼭지점 BN이라고 했을 때 A에서 요구하는 최단 경로의 수를 AN이라고 하겠대. 그럼 여러분 먼저 A에서 A1은 뭐예요? 하나, 둘, 셋, 네 개인가요?
네.
A2는 뭐예요? 근데 이게 최단 경로네요. 그쵸? 그럼 얘는 어떻게 될까요, 그러면? 여기까지 오는 거 4개, 그 다음 4개에서 여기로 가는 거 몇 개? 1개. 그럼 4 곱하기 1. 근데 끝이 아니지? 왜냐면 내가 이렇게 간 상태에서도 정할 수 있잖아. 그럼 여기선 몇 개가 있을까요? 이거 1개 곱하기 하나, 둘, 셋, 넷, 아, 4개네.
네 개.
이렇게 돼야 되나?
네.
큰일 날 뻔했다. 겹쳤다, 둘이. 하나 겹쳤지.
어디요?
왜냐면 이렇게 센 게 4개였잖아, 내가.
네.
근데 이제 그거 센 거 중에 하나가 여기 지금 겹친 거잖아, 내가 지금.
네.
그러니까 여기 4개가 아니라 여기 3개지. 미안. 그러니까 몇이냐면 7이라고.
어려워.
무슨 소리인지 이해 가요? 그러면 여기까지 도착했어. 그럼 여기서 여기로 가는 거 몇 개인 거야?
한 개.
그러니까 그럼 무슨 뜻이냐면, 아, A3은 얘들아 A2 곱하기 1을 하고 더하기 여기까지 간 상태에서 또 어떻게 되는 거예요?
세 개.
이거 빼야 돼. 이렇게 가는 거. 이거 뺀다고. 그럼 뭐야? 하나, 둘, 세 개를 또 더한다고. 어? 패턴이 보이지 않아? 얘들아, 이거를 원래 뭐라고 고치면 돼? 아, 이걸 A1으로 고치면, 아, AN이란 건 AN-1 곱하기 1 더하기 3이라고. 그럼 너네 이거 이사시키면 뭐야? AN 플러스 1로 써도 돼. 이렇게 고쳐도 돼. AN 플러스 1 빼기 AN이 3이래. 이거 어디서 많이 본 수학, 이거 뭐야 이거? 뭔 소리야?
왜 안 되는 소리야? <laughs>
뭔 소리야? 이거 뭐야? M 플러스 1번째에서 N항을 뺏는 게 3으로 일정하대.
AN 플러스 1. 응? 공차.
그렇지. 오. 공차. 공차가 몇이라고?
3.
3인 등차 수열이라는 거야. 그래서 아, 일반항은 3n 쓰고 1 넣었을 때 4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
1.
끝난 거야. 그래서 A3은 10. A7은 22. 더하니까 답은 32. 4번.
음.